계약 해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여기 지문도 먼저 풀어보시고요. 다음 화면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번 지문, 매도인의 책임 있는 사유, 책임 있는 사유로 이행 불능이 되면 매수인은 최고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법정 해제권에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행지체로 인한 해제, 이행지체. 이행지체는 뭐죠? 이행을 지금 못하고 있는 거죠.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이행을. 이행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다. 날짜가 됐는데 안 하고 있다. 이때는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최고하고, 최고가 뭐죠? 물어보는 거죠. 너 이거 이행할 거야 말 거야? 언제까지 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보고 기간 내 이행이 없으면 해제가 됩니다. 채무자가 미리 이행하지 아니할 의사를 표시한 경우, 나 이거 이행 못해, 안 해, 이렇게 표시를 했으면 최고를 요하지 않습니다. 정기행위. 정기행위는 뭐냐? 결혼식에 요리를 주문한다든지 요런 예. 결혼식은 날짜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 날짜가 아니면 그 다음 뭐 일주일 뒤에 이때 필요한 게 아니죠. 이때는 최고가 필요 없습니다. 이때는 해제의 의사는 필요합니다. 해제의 의사는 필요하죠. 하지만 최고는 필요하지 않다. 정기행위는 요거 지문 잘 나오는 정기행위. 판례들, 상당한 기간에 미달한 최고도 최고로서의 효력은 있으나 상당한 기간이 경과한 후에 해제권이 발생. 최고 기간은 반드시 정하여 명시할 것은 아니고, 꼭 뭐 날짜를 정할 건 아니죠. 뭐 일주일, 이주일 뭐 이런 식으로 꼭 정할 건 아니고, 최고 한때로부터 상당한 기간이 경과하면 해제권이 발생합니다. 자, 두 번째, 이행불능. 이행불능, 책임 있는 사유로 이행불능이 된 경우, 이때는 이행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뭐 이게 아예 뭐 건물이 없어졌다든지 뭐 이런 불가피하게 이행을 못하는 이행불능, 이때 해제. 후발적 불능에 국한하고요. 원시적 불능은 계약 체결상의 과실 문제가 됩니다. 자, 판례. 단순히 매매 목적물에 가압류가 되었다는 것만으로 이행불능이 된 것은 아니다. 이행의 최고 필요 없고, 최고가 필요 없죠. 최고를 할 필요가 없죠. 이행이 아예 안 되니까 최고를 해도 이행이 안 된다는 얘기죠. 이때는 최고가 필요 없음. 이렇게 계약 해지를 위하여 자신의 이행이나 이행의 제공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게 불능이기 때문에 그래요. 불능이니까.
다음 2번 질문. 계약이 합의 해제된 경우 다른 사정이 없으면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맞습니다. 맞는 질문. 다른 사정이 없으면 요 질문 들어가야 되죠. 자, 합의해제라고 하는 거 해제 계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해제 계약. 서로 합의했다는 얘기는 서로 난 어떻게 할래? 아 그래 나도 이렇게 할래? 뭐 서로 약속을 한 거죠. 의사표시가 왔다 갔다 하면서 합의한 거. 합의 내용에 의하여 다루어짐으로 민법 규정이 적용이 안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해제에 대한 민법 적용이 전혀 상관이 없죠. 합의 내용으로만 하면 되고요. 특약이 없는 한 손해배상 청구는 할 수 없습니다. 특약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특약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합의할 때 내가 여기 손해가 있으니까 이거는 네가 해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 약정을 그렇게 한 경우, 그게 다른 사정이 있는 경우죠. 손해배상을 이렇게 약정하고, 요런 다른 사정이 없다는 얘기는 약정을 한 게 없다는 얘기죠. 약정을 서로 약정한 게 없다. 이럴 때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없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합의해제하고 약정해제, 법정해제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있는데, 합의해제는 원상회복도 필요 없고 손해배상도 필요 없게 돼요. 왜냐하면 서로 합의를 했으니까 서로 의사를 가지고 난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럼 나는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다. 이게 합의가 됐다는 얘기죠. 돼서 해제를 한 경우는 원상회복이라든지 손해배상이라든지 이런 게 적용이 안 되는 거죠. 그럼 약정으로 따로 넣으면 되니까 이 사람들이 합의하면서. 그 대신에 약정해제라든지 법정해제는 원상회복은 되는 거고요. 법정해제는 그 중에서도 손해배상까지도 따로 할 수가 있고 이런 식입니다. 이 차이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5번 질문. 매도인은 다른 약정이 없으면 합의해제로 인하여 반환한 한할 금액에 그 받은 날로부터 이자를 가산하여야 할 의무가 있다. 아니죠. 없죠. 왜냐하면 합의해제는 합의한 내용, 합의 내용에 모두 다 들어있어요. 여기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여기에. 이 합의 내용에 모든 걸 다 넣어야 됩니다. 다 넣어서 합의하고 해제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자를 가산할 필요가 없죠. 그 내용 여기 다 들어있겠죠. 하면은. 자, 판례 합의 해제 해지는 그 합의의 내용에 의하여 결정. 요 합의 내용에 결정이 됩니다. 합의 내용에. 여기에 해제 해지의 민법 548조의 규정이 적용이 되지 아니하므로 뭐 이 규정 말고도 다른 규정도 다 적용이 안 돼요. 당사자 사이에 약정이 없는 이상, 여기 특별한 사정이죠. 합의 해제로 인한 반환한 금전에 그 받은 날로부터의 이자를 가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다.
합의해가지고 합의 내용에 만약에 내가 이걸 이자를 안 넣었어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걸 소송을 해가지고 이자를 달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 합의 내용대로만 되기 때문에. 자, 3번 지문. 매도인이 매매 계약을 적법하게 해제하였더라도 매수인은 계약 해제의 효과로 발생하는 불이익을 면하기 위하여 착오를 원인으로 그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네, 맞는 질문이죠. 이거는 민법 초반에 나오는 109조 내용이죠. 착오에 의해서 의사표시. 자, 이거 판례 보시면 매매계약을 적법하게 해제한 후라도 손해배상 계약금 반환의 이익을 면하기 위하여 착오를 이유로 취소권을 행사하여 매매계약 전체를 무효로 돌릴 수 있다. 그렇죠. 만약에 착오가 있다 그러면은 착오를 해가지고 취소를 하는 게 좋은 거죠. 그러면은 나중에 내 손해배상이라든지 이런 걸 안 할 수가 있잖아요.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다. 자, 4번 지문. 계약 상대방이 수인인 경우, 수인이라고는 여러 명이란 얘기죠. 여러 명, 여러 명, 수인. 사람이 여러 명이다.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중 1인에 대하여 한 계약의 해지는 효력이 없다. 없습니다. 당연히 없죠. 계약 같은 거 이런 내용을 해제하는데 한 명한테만 해제를 딱 이렇게 서로 합의했다 해가지고 이 나머지 사람들을 무시하면 안 되죠. 이 다 권리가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권리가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수인이라 그러면은 계약의 상대방이니까 이 사람들도 계약의 상대방인데 권리가 당연히 있는 거고 이 권리를 무시할 수는 없는 거죠. 자, 해제권의 불가분성. 수인인 경우 의사표시는 그 전원으로부터 전원에 대하여 하여야 한다. 자, A가 뭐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수인인 경우 이 사람 전원에 대해서 해제권을 행사해야 된다. 한 사람만 해제 뭐 이렇게 합의해가지고 해제 안 된다는 얘기죠. 해지나 해제권이 당사자인이 1인에 의해 소멸되는, 지금은 이제 소멸되는 경우는 다른 당사자에 대하여도 소멸한다. 이 경우는 지금 A, B, C 이렇게 쓸 때 A만 소멸 사유가 되어버리면 이거는 소멸이 된다는 얘기죠. 이거는 547조 얘기인데요. 똑같은 내용입니다. 당사자의 일방 또는 쌍방이 수인인 경우 계약의 해지나 해제는 그 전원으로부터 전원에 대하여 하여야 한다. 전항의 경우에 해지나 해제의 권리가 당사자 1인에 의하여 소멸할 때는 다른 당사자에 대하여도 소멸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이제 조문 내용이 간단한 거라서 제가 요거만 pdf 파일에는 넣어놨어요. 요 내용은 안 넣어놓고.
이행지체로 인한 계약의 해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행지체는 뭐라 그랬죠? 이행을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죠. 못하는 게 아니고 지금 안 하고 있다. 요거에서 틀린 거. 요것도 다음 화면에서 지문 하나씩 읽어보겠습니다. 1번 지문, 이행의 최고는 반드시 미리 일정한 기간을 정하여 최고하여야 하는 것은 아니다. 예, 맞죠? 일정한 기간을 명시할 필요는 없다. 예, 상당한 기간을 정하면 돼요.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최고하면 됩니다. 3번 지문, 당사자 일방이 정기 행위를 일정한 시기에 이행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이행의 최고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정기행위, 아까 설명드렸죠. 결혼식에서 요리 주문 요런 걸 예로 들어서 기억하시면 되죠. 그 날에만 필요한 거예요. 그 날, 결혼식 그 날에만 필요한 건데, 이거를 만약에 최고로 해가지고 뭐 일주일 뒤에 뭐 이렇게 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볼 필요가 없죠. 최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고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4번 지문, 당사자가 쌍방의 수인인 경우 계약 해지는 그 1인에 대하여 하더라도 효력이 있다? 아니죠. 이게 틀린 말이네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4번이 틀린 거 정답. 요로 방금 전 이제 문제에서도 해제권의 불가분성 수인인 경우 의사표시는 그 전원으로부터 전원에 대하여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자, 요 판례 내용 한번 보실게요. 매매계약의 일반 당사자가 사망하여 여러 명의 상속인이 된 경우, 지금 A, B 이렇게 계약을 했는데 이분이 사망하시고 요 상속인이 4명 뭐 이런 식으로 생긴 거예요. 수인이 생긴 거예요. 이때 상속인들이 계약 해지하려면 상대방과 사이에 다른 내용의 특약이 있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상속인들 전원의 해제의 의사표시를 하여야 한다. 전원이 해제의 의사표시를 해야 돼요. 그래야 해제를 할 수 있다. 2번 지문, 계약의 해제는 손해배상의 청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네, 그렇습니다. 계약의 해제는 손해배상의 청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렇죠. 계약을 해지하는데 꼭 뭐 손해배상을 꼭 해야 된다? 아니죠. 뭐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 청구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죠. 해제라고 하는 게. 자, 5번 지문, 쌍무계약에서 당사자 일방이 이행을 제공하더라도 상대방이 채무를 이행할 수 없음이 명백한지의 여부는 계약 해제 시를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네, 맞는 질문이죠. 이거 이제 판례 내용 보시면 돼요. 계약상 채무자가 계약을 이행하지 아니할 명백히 표시한 경우 채권자는 신의성실의 원칙상 이행기 전이라도 이행의 최고 없이 채무자의 이행 거절을 이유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또한 이 경우 채무를 이행할 수 없음이 명백한지의 여부는 계약 해제 시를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해제할 그때 당시에 얘가 이행을 안 할 거라는 걸 그때 기준으로 판단해야 된다. 합의 해제 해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계약을 합의 해제할 때 서로 합의로 해지할 때 원상회복에 관하여 반드시 약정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 네, 맞죠. 반드시는 아니죠. 약정을 하면 되는 거고 약정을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계약이 합의 해제된 경우 다른 사정이 없는 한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네, 맞습니다. 합의 내용에 뭔가 들어있으면 뭐 들어있는 거고, 합의 해제로 된 경우는 손해배상이라든지 이런 거 따로 정해놓은 게 없어요. 청구할 수 없다. 합의 해제로 인하여 반환할 금전에 대해서는 특약이 없더라도 그 받은 날로부터 이자를 가산해야 된다. 이게 아니죠. 이자를 가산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특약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특약으로. 계약의 합의 해지에 관한 청약에 대하여 상대방이 변경을 가하여 승낙할 때는 그 청약은 효력을 잃는다. 네, 맞죠. 예, 우선 청약, 그 다음에 승낙 이렇게 식으로 되잖아요. 청약을 했는데 이 상대방이 변경을 가하여 승낙을 했어요. 변경을 가하여 승낙했어요. 그러면 이 청약은 효력을 잃는 거죠. 그렇죠? 요게 이제 기본이죠. 요게 기본. 그러면 여기가 다시 새로운 청약이 되는 거고, 이거를 또 이렇게 봐서 그래 나 이렇게 할래 그러면 승낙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합의가 되는 거예요. 합의라고 하는 게 뭐 한번 뭐 왔다 갔다 했다 가지고 딱 합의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서로 이제 조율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자 뭐 손해배상 이런 거 뭐 다 합쳐서 이런 식으로 퉁치자. 그러니까 합의가 되려면 몇 번 이렇게 해야겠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합의 해제의 경우에도 법정 해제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제3자의 권리를 해하지 못한다. 이건 뭐 당연한 상식 얘기죠. 제3자의 권리가 있죠. 권리가 있잖아요. 권리는 해하지 못하는 거죠. 권리가 있는 사람은 해하지를 못해요. 자, 아까 뭐 문제에서 나왔던 다 그 내용입니다. 합의 해제 부분. 합의 내용에 의해서 된다. 특약이 없는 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없다. 뭐 민법 규정이 적용 안 된다. 이런 거. 그 다음에 합의해제는 원상회복이나 손해배상 이런 부분, 뭐 이자 이런 거 다 안 되는 거죠. 원상회복이 바로 이제 이자죠. 뭐 이런 식으로 손해배상 안 된다. 약정해제는 원상회복은 되고 손해배상은 없고, 법정해제는 원상회복, 손해배상 이걸 다 해야 된다.
판례 합의 해제 해지는 그 합의 내용에 의하여 결정되고 거기 합의 해제의 민법 요거 다 상관없고 합의에 의하여 반환할 금전에 그 받은 날로부터 이자를 가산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다. 요 내용까지 그 전 문제에서 다 다뤘던 문제고요. 부동산의 매매 계약에 합의 해지된 경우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는 할 수 있다? 아니죠. 뭐 바로 1번이 나왔네요. 손해배상 이런 거 못한다. 합의 해지는 손해배상 이런 거 없다. 매도인은 원칙적으로 수령한 대금에 이자를 붙여 반환할 필요가 없다. 네, 맞고요. 매도인으로부터 매수인에게 이전되었던 소유권은 매도인에게 당연히 복귀, 당연히 그렇죠. 합의 해제가 된 거니까 당연히 복귀가 돼야 되는 거죠. 합의 해제의 소급효는 법정 해제의 경우와 같이 제3자의 권리를 해하지 못한다. 예, 맞습니다. 매도인이 잔금 기일이 경과한 후 해제를 주장하여 하며 수령한 대금을 공탁하고 매수인이 이를 이의 없이 수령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합의 해제된 것으로 본다. 그렇죠. 이 경우는 이거 공탁을 했는데 본인이 그냥 수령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겠다는 의사표시잖아요. 이것도 하나의. 그러니까 합의 해제라고 보는 게 맞죠. 합의 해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부동산 매매 계약이 합의 해제된 경우 다른 약정이 없는 한 매도인은 수령한 대금에 이자를 붙여 반환할 필요가 없다. 아, 이거 없다 나왔네. 이게 맞는 지문. 당사자 쌍방은 자기 채무의 이행 제공 없이 합의에 의하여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그렇죠. 합의 해제의 소급효는 법정 해제와 같이 제3자의 권리를 해하지 못한다. 네, 나왔던 지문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런 거 문제를 이렇게 풀면서 나왔던 거 또 나오는 거 잘 보셨다가 계속 이거 확실하게 알아두셔야 되죠. 계약이 합의 해제된 경우 다른 사정이 없는 한 합의 해제 시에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자, 이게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다 똑같은 문제들이에요. 여기 뭐 합의 해제 내용은 큰 뭐 내용이 없어요. 합의 해제는. 사소한 거 조금만 알면 되죠. 하면은 합의 해제는 뭐 합의로 하는 거니까 서로의 의사로 해가지고 합의하는 거기 때문에 이자, 뭐 손해배상 뭐 이런 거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매도인이 잔금기일 경과 후 해제를 주장하며 수령한 대금을 공탁하고 매수인이 그를 수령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나 합의 해제된 것으로 본다. 네, 이거 아까 나도 문제하고 똑같네요. 2년 연속으로 똑같은 지문이 나와버렸네. 이 경우는. 자, 합의 해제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보겠습니다.
음.